이렇게 넓은 실용적인 주방과 쾌적한 공용 공간, 큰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메인 침실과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모든 방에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3억대 초반 가격에 최소 실입주금 1,000만 원이면 즉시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호불호가 없는 3베이 판상형 구조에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주차 공간 역시 준비가 잘 되어 있어서 100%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고요. 전실 입구부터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전실 입구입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좌측에는 바로 일괄소등 스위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사용하시기 쾌적한 공간에 키 큰 장으로 6칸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과 벽면 모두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고요. 단차도 상당히 높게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문은 깔끔한 화이트 프레임에 흑경 처리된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게 되면 좌측으로 첫 번째 서브룸과 우측으로 두 번째 서브룸, 그 앞쪽에 메인 욕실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도 공간 벽면과 천장 모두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복도 끝에는 이렇게 넓은 공용 공간인 거실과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장 안쪽으로는 메인 침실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전실 입구 좌측의 첫 번째 서브룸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방은 사이즈가 3.1m에 3.1m 쾌적한 사이즈를 가진 첫 번째 서브룸입니다. 오늘의 집은 모든 방들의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방의 특징은 안쪽에 슬라이딩 도어를 열게 되면 상당히 큰 사이즈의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기역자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서 있는 이 공간도 자리가 남기 때문에 잔짐까지도 충분히 보관 가능한 쾌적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네, 전실 입구 우측에 있는 두 번째 서브룸입니다. 이 방은 사이즈가 3.3m에 3m가 나오는 조금 더 큰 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역시나 이 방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컴팩트한 사이즈지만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녀분 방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혹은 집에 손님들이 많이 오신다면 게스트룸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만한 두 번째 방이었고요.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욕실에는 샤워 공간과 세면 공간이 건습식으로 나눠 쓰실 수 있게끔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파티션으로 분리가 잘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적식으로 선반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욕실용품을 보관하실 때 좋으실 것 같은데요. 세면대와 양변기 위쪽으로도 큰 사이즈의 거울 수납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공용 공간인 거실로 와봤습니다. 폭이 4m가 나오고 있고 거실 끝에서 주방 끝까지는 8m가 나오는 사용하기에 좋은 넓은 공간입니다. 우물형 천장에 메인 등 없이 LED 매립등과 라인 조명을 사용해서 상당히 깨끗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는데요. 대형 평수에 맞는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고 앞 동간 거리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개방감을 해치지 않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TV월은 타일 시공으로 오늘의 집 인테리어에 포인트를 주었고요. 3.6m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대형 사이즈의 TV를 설치하시는데도 손색이 없고 양옆으로도 여유 공간은 충분히 확보가 되고 있습니다. 반대편 아트월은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고요. 역시나 사이즈는 동일하기 때문에 4, 5인용 소파 자리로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 맞은편에 거실과 대면하고 있는 사이즈 좋은 주방입니다. 전체적으로 11자형의 조리대 공간과 식탁 공간까지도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여유로운데요. 그리고 주방 상판은 고급스러운 알래스카 화이트 문양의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서 포인트를 잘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방 아래쪽에는 수납하실 수 있는 하부 수납장 잘 채워져 있는데요. 광파 오븐 레인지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메인 조리대 공간 가장 끝쪽에 3구 인덕션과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조리하실 수 있는 공간을 상당히 넓게 잘 뽑아 놓은 것 같은데요. 대형 사이즈의 직사각 싱크볼과 T자형 수전도 잘 준비를 해놨습니다. 주방 환기창도 맞통풍 구조로 크게 뚫려져 있어서 환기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환기창 앞쪽으로도 이렇게 여유 선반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깔끔하게 주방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외벽도 상당히 두껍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2대까지도 수용이 가능하고요. 주방 끝쪽으로는 동선이 상당히 잘 짜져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안쪽으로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선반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팬트리 공간으로 손색 없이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워시타워 놓을 수 있는 공간 앞쪽으로도 단차도 상당히 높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집은 다용도실이나 각방 어느 공간이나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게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집 가장 안쪽에 메인 침실로 와봤습니다. 메인 침실에는 부부 욕실과 큰 사이즈의 드레스룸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을 모두 빼고 온전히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3.7m에 3.5m가 나오는 컨디션 좋은 메인 침실입니다. 양창 구조로 개방감에도 좋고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은데요. 메인 침실의 드레스룸에는 이렇게 매립형 수납장이 긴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옷가지를 보관하시는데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드레스룸 가장 안쪽에는 이렇게 큰 사이즈의 디귿자형 시스템 선반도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정말 수납에 진심인 것 같은데요. 각 방마다 드레스룸 공간이 정말 훌륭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요즘에는 부부 욕실이 사이즈가 작은 집들이 많은데 오늘의 집은 그렇지 않습니다. 샤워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여유 있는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메인 욕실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지만 부부 욕실로는 손색이 없는 훌륭한 사이즈를 가진 컨디션 좋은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제가 준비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의 집은 구조와 동선, 그리고 수납 공간에 정말 진심을 다한 실용적인 인테리어가 매력적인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격도 3억대 초반 가격에 실입주금도 최소 실입주금 1,000만 원만 있으면 즉시 입주가 가능한 오늘의 현장이었고요. 자세한 위치나 입지, 인프라 등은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이 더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직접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김 부장이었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집, 더 예쁜 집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